꼭 알아야 할 재즈 화성 기본부터 마스터하는 재즈 편곡 비법 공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재즈 편곡과 애드리브를 배우고 싶어서 이 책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재즈의 기초부터 경음악 편곡법까지 다 담겨있네. 도서 형태는 반양장본으로 튼튼하고 크기도 딱 좋은 사이즈라 들고 다니기 좋음. 책 내용이 알차서 재즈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데 도움이 되는 듯. 발행 언어가 한국어라서 읽기도 편하고 옮긴이 허걸제 덕분에 번역도 깔끔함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재즈 화성학 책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진짜 음악의 마법을 배우는 느낌임. 재즈의 독특한 화음과 코드 진행을 이해하고 싶다면 이 책이 필수템임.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새로운 발견들이 있어서 완전 재밌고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게 잘 설명되어 있음. 이 책 하나면 나도 재즈 뮤지션 되는 거 시간 문제겠어. 실용적이고 유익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버클리 스타일의 재즈 화성학 1 개정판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특히 미니 수첩까지 증정이라니 이건 놓칠 수 없지. 아직 책을 읽어보진 않았지만 ISBN 978-895-916-123이라는 정보만으로도 뭔가 있어 보임. 재즈를 배우고 싶다면 이 책으로 시작하는 것도 괜찮겠지? 도서 형태가 낱권이라면서 쿠팡 상품 번호도 있다니 이건 바로 사야 해. 아무래도 재즈 마스터로 가는 길이 여기서 시작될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